안녕하세요. 뒷땅 까는 맹구입니다. 여러분, 선거 기간 되면 내가 응원하는 후보가 됐으면 좋겠으니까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지 않나요? 그래서 열심히 지인들 막 밭을 갈아보는데 그거보다 뭔가 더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선거운동원이 되기에는 시간도 없고 또 막상 딱 지지하는 후보는 없지만 국힘당은 절대 안 되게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많이 하시죠. 오늘의 주제는 선거기간 특별판 선거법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선거법을 <laughs> 피하고 싶어서 아무리 애를 써도.
할 수 없다. 반대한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등록금 때문에 허리가 휘어본 사람의 의견이 맞습니까? 국회의원 맞습니까? 오세훈 진정으로 서울시를 위한, 대한민국을 위한 시장이 되려면, 국회의원이 되려면 무상급식, 반값 등록금 반대하면 안 됐습니다. 시민들의 삶을, 아니 왜 우리 시민들의 삶을, 시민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몰아놓고 시민들을 죽인 사람이 바로 오세훈입니다. 무리한 재개발 정책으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시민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몰아놓은 오세훈에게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 단 한 치의 부끄러움도 없고 양심도 없는 오세훈에게 단 한 표도 주지 맙시다.
이 영상 보셨나요? 대학생들이 일 인 낙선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세훈이 있는 곳에 따라가서 오세훈이 떨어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외치고 있었습니다. 대단한 용기죠. 제가 작년 총선 황교안 사무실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한 적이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사무실 앞은 아니고요. 그 근처였죠. 적힌 문구는 마스크 예산 삭감했던 당신들 정부 욕할 자격 있나요? 이거랑 코로나십구 확산 조장하는 신천지와는 무슨 관계입니까? 라는 피켓이었죠. 한 시간 정도 들고 서 있다가 왔었는데요. 그런데 그로부터 일 년 후 검찰에서 공소장이 날라와요. 선관위가 고발했다는 거죠. 공직선거법 구십 조 시설물 등 설치 금지 위반이라는 혐의였어요. 내용을 요약하자면 특정 정당, 특정 후보가 적혀있거나 유추가 가능한 행위는 불가능하다는 건데요. 거기 내용에 보면요. 화환, 풍선, 간판, 현수막, 애드벌룬, 기구류 또는 선전탑, 그 밖에 광고물이나 광고시설을 설치, 진열, 게시, 배부하는 행위, 이것을 금지한다는 건데요. 일 인 시위 피켓은 들고 서 있었으니까 설치, 진열, 게시, 배부 어느 것에도 해당되지 않죠. 땅바닥에 내려놓으면 설치로 본다고 해서 발등 위에다가 올려놓고 있었다니까요. 선거법 연구해서 간 거였습니다. 법을 어기지 않으려고요. 하지만 선관위는 고발했고 검찰도 기소를 해서 사월에 재판을 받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몇몇 아는 주변 친구들이 당시 총선 후보자들 유세하는 현장에 찾아가 질문을 한 적이 있는데 이게 선거방해 혐의로 인정돼서 벌금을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 선고받고 있어요.
황당하시죠? 국민을 대표하러 나온 후보자들에게 국민이 질문을 하면 불법이 되어버리는 황당한 선거법이죠. 자, 그리고 작년 총선 때 총선은 한일전이다 라는 문구를 적은 투표 독려 현수막을 달려고 했었는데 총선은 한일전이다 라는 말이 선거법 위반이라며 금지를 당합니다. 선거법의 요지는 특정 후보, 특정 정당을 유치할 수 있으면 안 된다는 건데요. 누가 일본 편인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나요? 그걸 어떻게 해석하죠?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말고. 그런데 선관위에서는 유추가 된다며 금지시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서울에 이런 내용으로 투표 독려 현수막을 달려고 했어요. 열일곱 개의 문구를 적어서 보냈는데 딱 한 줄 답변이 옵니다. 일반적인 투표 권유 활동으로 볼 수 없다. 일반적인 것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구호들은 이런 것이었어요. 깨끗한 서울에 투표합시다. 투표로 부패정치 청산하자. 투표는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입니다. 사월 칠일 투표합시다. 부패정치하면 후보가 유추 가능하다는 건가요? 선관위가 생각하는 후보는 누구일까요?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되냐니까 투표합시다 만 된대요. 순수한 투표 독려. 순수한 투표 독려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투표엔 다 목적이 있죠. 왜 꼭 투표를 해야만 하는가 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행동은 다 안 된대요. 그런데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죠? 국민이잖아요. 국민들이 선거 기간에는 선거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행동을 하나도 할 수 없다고 하면 도대체 누구를 위한 선거인가요? 후보자를 뽑아주고 또 우리를 위한 정책을 내고 국민들 눈치를 보게 하려면 유권자들이 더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게 보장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대놓고 누구를 뽑자, 누구를 떨어뜨리자 또 아닌 지극히 상식적이고 뻔한 공익문구 같은 투표 독려도 안 된다니. 선관위가 중립을 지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민주주의 선거 정신을 훼손하고 있는 거죠. 선관위의 이러한 자의적이고 과도한 선거법 남용은 이제 바뀌어야 하지 않을까요? 국민들은 사 년에, 오 년에 한 번 투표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투표 거수기가 아니라고요. 우리를 대변하는 사람을 뽑기 위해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생활적으로 정치하는 사람들이어야 하고 그걸 보장하는 것이 진짜 민주주의죠. 선거법, 선관위에 굴하지 않고 우리가 주인답게 할 수 있는 것들 더 찾아내야겠죠. 일단 현수막 행동을 시작으로요. 선거까지 남은 이 주일 적폐청산을 완성하기 위해 국힘당 꼭 떨어뜨릴 수 있게 최선을 다해 보자고요. 민주시민들 힘내봅시다. 지금까지 뒷등 까는 맹구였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